Follow me out, down to the bay. Forget all the worries when you're with me. Let every wave gently kiss away some of the hardness from those brief yet gloomy days. Ooh, wilderness, we give you our mess. We're so, so blessed to have you anchor our
요세미티 국립공원을 방문할 때 제일 좀 신경이 쓰이는 것이 이제 숙박 장소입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 안에는 이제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그런 숙박 옵션들이 있습니다. 호텔, 랏지, 텐트 캐빈, 캐빈, 캠핑장 등 정말 다양한 그런 옵션들이 있는데요. 좀 이제 비싼 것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일 먼저 이제 아와니라고 하는 호텔이 있습니다. 이 호텔은 이제 참 이렇게 전통적으로 요세미티 국립공원 안에서 가장 고급 호텔로 알려져 있습니다. 귀빈들, 대통령이라든지 뭐 다른 나라 이제 국가 원수들이 와도 요세미티에서 묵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지내고 가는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한 450불 플러스 뭐 이렇게 비싼 데는 한 600불, 700불도 가는데요. 그러니까 450불에 이제 tax까지 해야 되니까 minimum 한 500불 정도 하룻밤에 그 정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그 요세미티 이 밸리 랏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호텔인데요. 요거는 한 250불 플러스 tax, 그러니까 한 300불 정도 되겠죠. 이 안에 굉장히 방도 많이 있고요. 부대 시설인 또 식당이라든지 기념품점 뭐 이런 것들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한 장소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Wowona Hotel이라고 하는 또 이게 아주 또 고색창연한 그런 호텔도 있습니다. 이 Wowona Hotel은 이제 요세미티 밸리에서 한 40분 정도 떨어진 마리포사 그로브 인근에 있습니다. 마리포사 그로브를 이제 방문하겠다 싶으시면은 이 Wowona 호텔에서 주무시는 것도 참 도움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조사해 보니까 145불 플러스 tax, 그러니까 한 160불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와니라든지 요세미티 밸리 랏지라든지 Wowona Hotel 같은 경우에는 연휴가 아닌 이상에는 어느 정도 이제 방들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세미티 안에 좀 이제 커리 빌리지라고 하는 아주 이렇게 독특한 그런 숙박 시설이 있습니다. 커리 빌리지는 이제 언뜻 보면은 캐빈인데 밖은 이제 텐트처럼 돼 있어요. 대부분이 이제 공용으로 이제 그 샤워나 화장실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로 만든 캐빈들이 있고 자체적으로 화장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가격이 이제 천차만별인데요. 가장 이제 싼 이제 텐트 캐빈이 145불 plus tax, 그 위로 이제 조금 올라가면 175불 plus tax, 이렇게 또 가격도 다양합니다. 한 가지 이제 커리 빌리지 여기서는 이제 음식 조리가 이제 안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바깥쪽으로 음식을 넣어놓는 곰통, 곰박스가 있습니다만은, 예, 근데 이 커리 빌리지라고 하는 게 좀 역사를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이 커리 빌리지는 1899년에 데이비 커리하고 이제 제니 커리라고 하는 부부가 그 당시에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1890년대에 캘리포니아에 참 이렇게 요세미티 국립공원이 너무 멋지다. 그래서 이제 왔는데 고생고생 하면서 왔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기차를 타고 또 밸리까지 들어오는데 한 3일 동안 거쳐서 이제 그 마차를 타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그 센티넬이라고 하는 유일한 호텔이 있었는데 상당히 비쌌다고 그래요. 이렇게 선생님 월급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그 모든 숙박시설이나 이제 음식값이 비싸서 정말 이게 아름다운 이 요세미티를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즐겼으면 좋겠는데 그 비용이 너무 비싸다. 내가 가능하면 정말 이렇게 센티널 호텔에서 차지하는 그 비용의 절반 가격으로 정말 이렇게 따뜻한 침대하고 음식을 정말 제공하고 싶다. 이런 또 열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와서 1899년도에 여기다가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커리 빌리지 사용료가 하루에 $2였다고 합니다. 현재의 이제 value로는 한 65불 정도 됐다고 이렇게 하네요. 커리 빌리지 외에 또 이렇게 하우스키핑 캠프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하우스키핑 캠프는 커리 빌리지하고 상당히 이제 외관상으로 비슷합니다. 그 대신에 여기서는 이제 음식 조리가 가능합니다. 예, 부엌 시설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바깥쪽에 이제 그 테이블이 있습니다. 근데 그 테이블에서 본인이 이제 스토브나 이런 걸 가지고 가서 그 음식을 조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캠프파이어도 가능한데요. 바깥쪽에 이제 그 캠프파이어를 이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캠프파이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문이 이렇게 특별히 잠그는 그런 기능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바깥쪽에서 피우는 그 캠프파이어 때문에 연기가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사실 굉장히 좀 불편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는 캠핑장들이 있습니다.
요세미티 밸리의 캠핑장 정말 멋있죠. 이렇게 높은 나무들 사이에 그 아늑하게 텐트를 칠 수 있고, North Pine, Lower Pine, Upper Pine 이런 또 멋진 캠핑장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세미티 밸리의 캠핑장은 그 자리 잡기가 쉽지 않아요. 성수기 때는 정말 자리가 금방금방 동이 납니다. 미리 한 몇 개월 전부터 recreation.gov에서 준비를 하고 계셨다가 예약을 이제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Reservation 하시지 못하시더라도 선착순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캠핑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남쪽에 이제 그 입구 바깥쪽에도 이제 그 와우나라든지 올커스트 이쪽에도 이제 많은 그 호텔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1시간 정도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또 수고가 필요합니다만은 또 이제 395번을 통해서 들어오면 또 리바이닝에도 또 이제 모텔이라든지 호텔 그리고 캠핑장 같은 그런 또 좋은 또 숙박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요세미티 밸리를 이제 중점으로 하기 때문에 요세미티 밸리에 좋은 또 숙박시설을 미리 이제 정해서 즐거운 요세미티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Gently kiss away.